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, 오늘은 12월 스팀 배틀그라운드 웹이벤트 윈터 페스티벌 공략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총 3가지 전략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출석 체크를 통해서 기존에 출시된 웹이벤트 스킨을 교환하실 수 있는 그런 교환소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30분 플레이를 매일 반복을 하시면 신규 출시된 총 3가지 스킨이랑 emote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스킨들이 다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이벤트 상자로 교환을 하셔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제너자이저 상자에서 나오는 평정의 재킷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실 모든 분들이 더 제일 많이 관심 있어 하시는 G코인, 600 G코인까지 확정적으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웹 이벤트를 보면 이 두 가지 스킨, 신규 스킨 되게 예쁘지 않나요? 심지어 핑크 판처파우스트를 정말 유니크한데 이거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니 다들 이번 웹 이벤트 기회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핑크 판처파우스트랑 이 재킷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벤트 기간은 12월 4일 목요일부터 시작이 됐고요. 내년 1월 6일 총 33일 동안 진행되는 웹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다른 이벤트들과 마찬가지로 인게임에 접속하셔야 참여가 가능하고요. 인게임에 접속하시면 우측 보시면 상단에 배너를 화살표를 클릭하다 보면 12월 웹 이벤트 진행 중이 뜹니다. 그럼 이거를 클릭을 하셔야 이제 계정이 연동되면서 연동된 웹페이지를 이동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 출석 이벤트와 그리고 플레이 시간을 이제 채우는 이벤트로 두 종류로 나누는데, 이런 기준은 일반 경쟁전 그리고 캐주얼 매치 그리고 아케이드 매치까지 모두 다 인정이 되는데 최소 3분 이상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. 참고로 커스텀 매치나 아니면 훈련장은 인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배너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개인정보 수집 동의 사이트가 뜨는데 약관을 읽어보시고 동의를 하셔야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정말 좀 간략화됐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, 첫 번째는 눈송이라는 재화가 있고요. 두 번째는 황금 리본이라는 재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눈송이라는 재화는 매일 데일리 로그인을 하시면 획득하실 수 있고, 황금 리본이라는 재화는 매일 누적 플레이 30분을 하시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은 항상 이거를 나중에 한 번에 받으실 수 있는 게 아니라 매일 클릭하셔야 받으실 수 있고요. 만약 매일 클릭을 안 하셨다면 매일 로그인하고 클릭을 안 하셨다가 한 30일 뒤에 있다가 클릭하시려고 한다면 딱 한 번밖에 수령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당일은 항상 당일에 받아야 되고, 오전 11시가 지나면 그 전날 거는 리셋돼서 사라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눈송이는 기존에 출시된 웹 이벤트 스킨을 교환하실 수 있고요. 황금 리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규 출시된 이벤트 스킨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같이 보시면 눈송이를 이용해서 트레이닝 재킷 초록색, 오징어 게임 옷이라고 하죠. 승리들 많이. 그리고 양호 티셔츠, 러브크로탑, 그리고 승리 댄스 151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고 이런 게 다 모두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 골든 가디언 밸런스 상자나 투쿨포스쿨 상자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게 전부 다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 황금 리본으로 교환하실 수 있는데, 보시면 알겠지만 황금 리본 딱 한 눈송이 500개로 황금 리본 10개밖에 교환 못합니다. 눈송이가 지금 보시면 500개는 5일 동안 모으는 건데, 5일 동안 모으는 그런 출석을 딱 하루 인게임 플레이 30분에 해당되는 가치로 재화로 바꾸는 거죠. 그리고 5일을 하루로 막 교환한다, 이 재화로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근데 무조건 이게 눈송이를 이용해서 황금 리본 교환이 안 좋다는 건 아니고요. 정말 어쩔 수 없이 황금 리본 상점에서 갔는데 만약에 핑크 판처를 구매하고 싶은데 막 40포인트밖에 없어요. 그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눈송이를 이용해서 핑크 판처로 교환을 하셔야겠죠. 그 외에도 전부 다 마음에 들지 않고 평장의 재킷을 획득하고 싶은 제너자이저 상자를 교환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두 다 황금 리본으로 교환하신 다음에 제너자이저 상자에 올인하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 황금 리본 상점은 다음과 같은데, 또 재밌는 점이 있다면 상품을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12월 12일 날 판처 스킨이 이제 업데이트가 돼서 그때부터 교환이 가능하고요. 낚시 버킷도 19일부터 교환 가능하고, 용 각인 재킷도 12월 26일부터 교환이 가능한 형태로 단계별로 오픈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G코인 상자도 매주 금요일 하나씩 오픈이 되면서 공개가 되는데요. 근데 여기서 좀 신기한 점이 있었다면 12월 5일 전에 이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거를 참여하게 누르면 이 전에 하셨으면 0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1로 시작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다 총 5주 동안 미션을 하면 총 6개를 수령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이 5일을 지나셨다면 이제 6일부터 참여하는 분들은 아마 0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4개, 최대 4개밖에 획득하지 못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. 그러고 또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건 G코인 상자를 일괄 수령 가능한지 여쭤보시면 G코인 상자를 마지막에 일괄로 수령 가능합니다. 그래서 최대 6개까지 G코인 상자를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럭키 드로우 100G코인부터 나오는 상자이기 때문에 총 600G코인을 확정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. 그리고 이거를 좀 지금 이벤트 상자가 총 해당 이벤트로 11월 웹 이벤트를 통해서 세 가지 종류의 이벤트 상자를 얻을 수 있는데요. 만약에 각 이벤트 상자에 올인을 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일주일에 접속하는 접속일 기준으로 영구제 스킨 획득 확률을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골든 가디언 상자에서는 목표 스킨 각각 영구제가 1%씩 나오기 때문에 목표로 하는 스킨 하나를 올인했을 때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은 모두 올참했을 때는 28.2%, 글래시어 재킷 같은 경우는 0.5%이기 때문에 올참했을 때 15.2%, 평정의 재킷 같은 경우는 약 11%에 해당되는 확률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모든 포인트를 해당 상자로 교환했을 때 그 기준의 획득 확률입니다. 그래서 모든 포인트를 이 상자로 교환했다고 하더라도 거의 30%가 넘지 않는 확률이기 때문에 매우 낮다는 점 참고를 하셔서 만약에 평정의 재킷을 얻고 싶은 분들은 이 확률을 참고하셔서 약간 기대비용, 기회비용을 좀 고려하셔서 투자를 상자 교환을 하시는 것을 고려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벤트 상자 구성품이랑 확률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각각 골든 가디언 밸런스 상자는 각각 1%씩 재킷, 바지, 티셔츠가 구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투쿨포스쿨 상자는 글래시어 엣지 재킷이랑 그 다음에 이가방 스킨, 재킷은 0.5%, 이가방 스킨은 1.0%의 확률로 다음과 같이 상자 구성품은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제너자이저 상자 같은 경우는 평정의 재킷도 0.5%, 서바이버 래빗 헤드밴드는 1.0%로 영구제 획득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거를 요약을 해봤을 때 이거를 올인했다, 포인트를 올인했다는 가정하에 골든 가디언 상자를 교환했을 때는 영구제 스킨을 한 개 이상 획득 확률은 풀참 기준 63%, 제너자이저는 29%, 투쿨포스쿨은 약 39.3%의 확률입니다. 그래서 상자 교환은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고 웬만하면 신규 출시된 스킨을 확정적으로 그래도 가져가셔야 조금 웹이벤트 참여하는 보람이 있지 않을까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 들고요. 그리고 G코인 상자 확률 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봤는데요. 먼저 럭키 G코인 100G코인부터 나오는 상자밖에 안 줍니다. 해당 이벤트는. 근데 총 6개까지 최대 획득 가능하고요. 사실상 100G코인이 66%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운이 좋으면 200G코인까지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뭐 한 <clears throat> 1년에 한 번 정도 <laughs> 한 400G코인을 얻을 수 있다? 라고 약간 체감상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600에서 9800G코인은 0.01%, 10,000G코인은 0.02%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 G코인 상자는 100G코인이다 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총 6개 G코인 상자를 받을 수 있는데 웹 이벤트를 몰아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몰아서 받는 것도 괜찮지만, 하지만 12월에 정말 다양한 G코인 이벤트들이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황금알 이벤트 영상을 업로드를 할 예정인데요. 그 황금알 이벤트 때 어떻게 G코인을 영끌해서 쓸 수 있는지 최대한 많이 모아서 높은 금액을 쓸 수 있거나 아니면 어떻게 분산시켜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공략 영상도 내용도 포함했으니 해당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12월 스팀 배틀그라운드 웹 이벤트를 한번 살펴봤는데요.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댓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